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며 어리석은 자를 들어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가장 약하고 가장 미련한 저희들이지만은 이렇게 1년 동안을 건강하게 또 넉넉하게 평안한 가운데 지내올 수 있게 하셨고, 시간마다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게 하셨으며 1년 동안 새벽에 빠지지 않고 나올 수 있도록 은혜해 주신 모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모든 일에 변화가 있었습니다마는 믿음의 변화가 없었고, 모든 일에 중단도 있었고, 그리고 고쳐해야 할 일들이 많았습니다만, 그러나 신앙적인 지조를 굽히지 아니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어려운 가운데도 또 때때로 게을러질 때도 있지만은 그 모든 나약함을 다 극복하고 새벽마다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신 이 귀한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둔한 저희들을 이렇게 지혜롭게 하셨습니다. 아침 안개와도 같고 만물의 때만도 같지 못한 저희들입니다만 초라한 인간들을 이렇게 주님께서 높여주시고 또 신실하게 하시고 또 자랑스럽게 인도해 주신 하나님, 그 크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무엇을 아는 것이 있습니까? 또 무엇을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까? 또 그리고 쉽게 시험에 넘어지는 초라한 사람들이지만은 그러나 믿음 생활에 발전이 있게 하시고 깨달음이 있게 하시고 또 이와 같이 항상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는 그런 사람으로 한 해를 살아온 것을 진심으로 감사하옵나이다. 설사 오늘이 내 마지막 날이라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는 분명하고 내가 받은 축복은 너무나도 큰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여, 감사와 찬송과 은혜로 충만한 그러한 결산이 되어질 수 있어지기를 기도하옵나이다. 내 손에 든 것이 없고 또 외양간에 소가 없고 들판에 곡식이 없다 하더라도 오직 주는 영화로우시며 주는 나에게 자비하셨다고 하나님 앞에 찬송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지기를 기도하옵나이다.
항상 새 마음으로 주를 섬기게 하시고 항상 밝은 마음으로 주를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근심과 걱정 중에 기도하지 않게 하시고 감사하는 마음, 감사드리는 그런 내용과 그 가슴 더욱더 크고 놀랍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혹 우리가 요단강을 건너가는 그날 아침까지도 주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끝까지 인도해 주시고 주님만을 찬양하며 주께만 영광 돌리는 그런 남은 해가 되어지기를 기도하옵나이다. 사람을 만나되 언젠가는 전도하기 위해서 만나게 하시고 물질을 위하여 우리가 수고한다 하더라도 그것도 섬기는 마음으로 하게 하시고 세상을 밝히며 모든 사람을 행복하게 하며 또 그리고 길을 잃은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일하고 봉사하는 하루가 되어지고 또 우리의 남은 생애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권세 있게 전해지게 하시고 땅끝까지 들려지게 하시고 또한 교회를 위해서 몸과 마음 정성을 다하는 주의 일꾼들에게 한량없는 은세를 도하시옵소서. 이 나라를 진리 위에 굳게 세워주소서. 온 백성이 주 앞에 돌아오며 주님 앞에 성실하고 부지런한 백성이 되고 서로 이해하고 화해하고 서로 돕는 그런 복된 민족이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 북녘 땅에도 속속히 자유를 주시고 그 어려운 고통에서 건져주시며 또 우리가 보내는 적은 그 선물들이 그들에게 큰 위로가 되게 하시고 알게 모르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 고난 중에 처한 분들에게 깊이 전해질 수 있게 하소서. 그 어두운 이데올로기와 악한 사상으로부터 속히 벗어나서 온 백성이 자유할 수 있고 복음 안에 통일되는 큰 은혜가 있어지기를 기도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해외에 있든지 여행 중에 있든지 군문에 나가 있는 젊은이들, 공부하는 자녀들, 그리고 병중에 있는 분들, 슬픔을 당한 가정들 하나하나 다 돌보아 주시고 소망의 식구들 어디에 있든지 하나하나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며 은혜 안에 보호하시옵소서. 이 날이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많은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은혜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계속해서 오늘도 112편 보겠습니다. 시편 112편입니다.
시편 112편 1절로부터 10절 끝절까지 봉독하게 되겠습니다. 시편 112편 1절로 끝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게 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몸을 강성하여 정직한 자의 후예가 복이 있으리로다. 부여와 재물이 그 집에 있으며 그 의가 영원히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 그는 어찌할 자비를 한 자가 의로운 자로 은혜를 베풀며 꾸이는 자는 복이 그 일을 공의로 하리. 저희가 영영이 요동치 아니하며 의인의 용도 기념하리라. 그는 흉식한 소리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마음에 굳게 정하였도다. 그 마음이 견고하여 두려워 아니할 것이라. 그 대적에 찾는 보응을 필경 보리로다. 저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에게 주었으니 그 의가 영영이 있고 그 뿔이 영화로우리로다. 악인은 그 이를 보한하며 이를 가란 소원한다. 악인은 소욕은 멸망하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 가운데는 세 가지의 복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고 또 의롭다 함으로써 구원받고 또 믿음으로 의롭다 함으로 얻는다는 말은 곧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힘입는다 하는 뜻입니다. 오직 믿음으로는 오직 긍휼로라는 말과 같은 말이라고 신학적으로 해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그 은혜에 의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이건 구원의 문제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그 생활에서 얻는 복은 소위 말하면 이것은 영원한 하늘나라의 복을 말하는 게 아니고 이 땅에서 사는 복된 생활을 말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행하는 행위에 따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에게 십계명을 주었는데 계명을 줄 때 그 계명이 뭐 영원한 하늘나라에 가는 구원받는 조건으로 주신 게 아닙니다. 그 계명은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복되게 살기 위해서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그 계명을 잘 지키면 모든 사람이 그 계명을 그대로 잘 지키면 모두가 복된 생활을 하겠죠. 그래서 이 성경이 말하는 대로 땅도 받고 땅도 복을 받고 사람도 복을 받고 심지어는 짐승도 복을 받는 거예요.
사람의 행위에 따라서 그런 복된 생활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쉽게 말하면 그렇죠. 위생을 지켜서 우리가 꼭 먹어야 할 음식을 먹어야 할 분량으로 먹습니다. 그리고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납니다. 간단하게 생각하면 이 몇 가지만 가지고도 우리가 건강할 수 있어요. 그러나 가만히 보세요. 먹어서는 안 될 것만 먹어요. 몸에 나쁜 것만 먹어요. 이 얼마 전에 재밌는 것이 통계적으로 신문에 났습니다. 외국 사람들은 이혼을 많이 하는데 이혼을 하는 사람과 이혼 안 하는 사람, 이것을 이제 이렇게 통계적으로 내보니까 담배 피우는 사람이 안 피우는 사람보다 55%가 이혼을 더 많이 한대요. <laughs> 그러니까 그 무슨 말인고 하니 담배가 싫어서 그런 게 아니고 담배 피우는 사람이 성격적으로 약하대요. 화를 잘 내고 내성이 없고 그러니까 좀 넉넉한 마음이 없어요. 이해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꾸만 싸우게 되면 더 심하게 싸우게 되죠. 걷잡을 수 없이. 그래서 더 많이 이혼을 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우리가 이 건강 하나님이 주신 것이지만은 그걸 얼마나 잘 지키느냐에 달렸어요. 뭐 더 건강하겠다고 그대로 보약을 너무 많이 먹다가 보약 중독증으로 가는 사람도 있지만 그건 또 별개고요. 어쨌든 우리는 병도 알고 보면 자기가 만드는 거예요. 얼마냐? 75%를. 75%의 병은 자기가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 행위에 따른 거 아닙니까? 잘못된 걸 나쁜 줄 아는 걸 먹어서 내 몸을 해하고 또 정신적으로도 그렇게 하면 나쁘다는 거 알면서 그 길로 가죠. 이렇게 되면 인간의 행위에 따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생각하면은 뭐 아주 눈에 빤하고 선한 일이요, 뭐 환한 일이요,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삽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안식일을 지킵니다. 얼마나 중요해요. 일주일에 하루는 쉬어야 돼요. 근데 운동공학에 보니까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운동도 일주일에 하루는 쉬어야 된다고. 운동 좋다고 해서 매일같이 그렇게 하면 안 된대요. 그것도 쉬어야 된답니다. 사람의 몸은 아주 철저하게 일주일에 하루를 쉬어야만 건강하도록 그렇게 창조되었답니다. 의학적으로. 그래서 의학적으로 하면 믿고 성경적으로 하면 안 믿어요. <laughs> 그래, 의학적으로 그렇게 돼 있어요. 그거를 알아야 돼요. 심지어는 농사도요. 이 땅에 농사하는 것도 안식년이라는 게 있잖아요. 1년, 6년 동안은 농사를 하고 1년은 쉬어야 돼요. 땅도 쉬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법을 주었어요. 여러 가지 법을. 그래서 십계명을 통하여 법을 주시고 우리의 이성의 법을 주시고 우리의 생각 속의 법을 주시고 우리의 도덕성의 법을 주었어요. 그것 또한 중요한 거죠. 특별히 심리적 도덕성이 있어요. 왜요? 좋은 일 하면 마음이 기쁘잖아요. 나쁜 일 하면 나쁘죠. 더구나 남을 미워하면 잠도 안 오고 찝찝하고 괴롭잖아요. 근데 마음속에 벌써 도덕률이 다 있어요. 이게 심리적 도덕률이에요. 그 좋은 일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신바람이 나고 요새 말로 엔돌핀이 나오고 디임파구가 나오고 뭐 그러니까 건강하잖아요. 근데 못된 짓 하게 되면 마음이 비틀어지고 몸도 비틀어지고 이 건강도 해롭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다 제가 심어 제가 거두는 거 아닙니까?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법이 우리 마음에 있고 율법에 있고 우리의 생활 속에 있고 사회 제도 속에 있고 그런 법이 있어요. 이 좋은 법을 따라서 살면 그의 영이 자유하지요. 이성이 자유하지요. 마음이 항상 기쁘지요. 또 건강하지요. 모든 복이 그게 따라오는 것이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세 가지로 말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복되다. 첫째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 복이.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 얼마나 중요합니까? 하나님의 계명, 이걸 아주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싫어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에 도전해요. 그런 철학자들도 많아요. 하나님의 계명이 도대체 인간을 나약하게 만든다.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이 사람을 병신 만든다. 나는 계명을 떠나서 초인간이 되겠다. 그렇게 주장한 철학자들이 많아요. 한심한 사람들이요. 그래서 마지막에 죽을 때는 미쳐 죽었어요. 그 사람 자신이. 어림도 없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갈 때에 그가 강해질 수 있고 튼튼해질 수 있고 또 창의력도 발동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야 되고 또 따르되 중요한 게 있어요. 즐거워서 따르느냐 억지로 따르느냐 혹은 벌 받을까 두려워서 따르느냐, 그게 문제죠. 그게 문제라고요. 요새도 보면 그런 참 감사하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가 말이죠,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고 봉사합니다. 교회 봉사하고 우리 교인들이 할 때도 그것도 자, 벌 받을까 무서워서 헌금하는 사람이 있고 감사한 마음으로 헌금하는 사람이 있고 또 하나 있어요. 복 받으려고 선금 십일조 하는 사람이 있어요. 선금 헌금이요. 그러니까 일이 잘 돼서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바치는 게 아니라 바쳐야 복 준다니까 헌금제도에 먼저 빚내다가 헌금하는 거야. 이렇게 하고 기다렸는데 복이 안 와요. 그러니까 하나님 원망하죠. 그게 되겠습니까? 그런 거로 이런 기복적인 사상. 어떻게 보면 선한 일도 하고 봉사도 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 같아도 그것은 복을 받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그건 즐거운 마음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뭐 공부를 한다 하더라도 공부하는 게 재미있어서 하고, 일을 해도 일하는 게 재미있어서 하고, 또 부모님을 공경하고 또 이런 것도 다 그 즐거운 마음으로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제가 우리 교인 가운데 몇 사람이 있어요. 그 아무나 할 수 있는 일 아니에요. 큰 복이죠. 복 중에 가장 큰 복인데 몇 분들 보면은 이렇게 연세가 높은, 본인도 연세가 높아요. 예? 이 벌써 이제 그저 70이 됐거든요. 그런데 또 어머니가 계세요. 그 어머니는 지금 90이 넘은 분이죠. 그 어머니를 모시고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이렇게 앞에 이렇게 쭉 앉아 있는 걸 보고, 그리고 아들은 키가 크고 어머니는 키가 작아요. 자꾸 작아지잖아요. <laughs> 아, 옆에 이렇게 앉았는데 그 어머니도 가만히 내가 보면은 그렇게 기뻐하시고, 또 아버지도 그 아들도 이렇게 기뻐하고, 그렇게 하는 거 보면 얼마나 아름답고요. 자, 이제 이걸 효도라고 하겠는데 이 자체가 즐거워서 어머니 모시고 와서 이렇게 있는 건, 참, 이건 나는 자랑스럽다. 다들 엄마들 다 죽어서 못하는데 나만 하는 거다. 이거는 안 그래요? 효도하고 싶은 들 뭐 어떻게 계셔야 하지? 아니, 나는 이거 복되다 하는 마음으로 하면 좋지만은 이걸 말에 억지로 한다면, 아이고, 이 어머니는 왜 오래 살아가지고 이렇게 날 고생시키나. 내가 오늘 골프 치러 가야 하는데 이거 시어머니 때문에 못 가고 교회 가시겠다니까 할 수 없이 모시고 왔고, 그 생각해 보세요. 이때가 나 똑같은 일인데 이거 아니죠. 복받기 위해서 하는 것과 억지로 하는 건 달라요. 우리 여호와의 율법을 지킬 때 어떻게 지키느냐? 이거 보니까 즐거워한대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합니다. 자, 묵상하면서 즐겁고 읽으면서 즐겁고 외우면서 즐겁고 또 가르침을 받으면서 즐겁고 행하면서 즐겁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거 즐거워요. 그래서 행하는 것도 즐거워요. 그거 전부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법을 즐거워하는 자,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됩니다. 그 복이 여기 기록되고 있어요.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함이요. 그래서요. 네? 땅이 그 후손들이 잘 되겠다. 본인만이 아니라 오고 오는 세대에 복을 받겠다. 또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직한 자의 후대가 복이 있으리로다. 또 4절에 보니까 정직한 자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어질고 자비하고 의로운 자로다. 정직한 자가 복이 있다.
이 정직이란 우리가 생각하는 정직과 히브리 사람들의 생각하는 그 정직의 개념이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이 정직함이란 바로 한 마음, 하나의 마음을 말하는 것이에요. 두 마음이 아니고 오로지 한 마음. 한 일편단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정직하다고 그래요. 그 다윗의 별명이 정직한 사람이에요. 다윗은 정직한 사람이에요. 되돌아볼 줄은 몰라요. 오로지 하나님만, 누가 뭐래도 하나님만 의지해요. 고난당할 때나 비난당할 때나 어려움 당할 때나 그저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을 성경은 정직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Honest to God, 하나님 앞에 정직한 거죠. 특별히 정직하다는 말의 그 소극적 의미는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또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사람들이 어떻게 나를 좋아하나 칭찬하나 뭐 그런 거 생각 안 해요. 오로지 하나님만 생각. 하나님께만 인정받으면 그만이에요. 이게 정직한 마음. 이런 정직한 사람 복이 있는데 후대가 복이 있을 것이고 재물이, 부여와 재물이 그 집에 있으며 그의 의가 영원히 있으리로다. 이 부귀와 재물 모든 것이 그 집에 있겠다. 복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을 크게 즐거워하는 사람, 또 정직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또 그다음에 또 하나는 세 번째는 은혜를 베풀며 꾸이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공의로 하리로다. 여기에 계속해서 설명합니다. 은혜를 베풀며 꾸이는 자. 예. 은혜를 베푼다 하는 말은 그 사람이 내게 도와달라는 말을 하지 않아도 따라가서 도와줍니다. 이게 바로 베푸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무 조건 없이 내가 찾아가서 불쌍한 사람, 어려운 일 당한 사람 찾아가서 도와주는 거예요. 이런 마음을 가르치고 베푸는 마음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거 어려운 때지만은 보세요. 그 얼마나 좋은 소식입니까? 우리 구세군에서 그저 재선남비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모금하는데 다른 건 다 어렵다고 하고 경제가 어렵고 뭐 어렵고 하지만은 그거는 절대로 줄지 않고 더 늘잖아요. 이 어려운 때지만은 더 늘었어요. 저희 교회도 크리스마스 헌금 참 고맙게 생각합니다. 이 어려운 때지만은 30% 늘었어요. 작년에 비해서 그거 늘었어요. 기도원 헌금도 늘었어요.
우리가 생활은 어렵지만 어떻게 선한 일 하는 걸 줄이겠느냐 이거예요. 그건 줄지 않아요. 특별히 감사한 것은 이 북한을 향해서 우리가 식량 보내는 거지 않습니까? 그건 구좌를 따로 만들어 놓았잖아요. 성경, 주보에. 그리고 거기 이제 요 구좌로 입금시키십시오 했는데, 그거요. 그거 들어오는 건 그대로, 절대 다른 데 쓰는 게 아니에요. 그대로 식량으로 가요. 그것만은 그대로 가는데, 보세요. 그거는 절대로 줄지 않아요. 한 달에 한 1억 정도 들어오는데요. 제가 뭐 경제가 좋아지든 나빠지든 그건 그대로 돼요. 아마 그 늘 내는 분이 계속 내는 것 같아요. 예? 이거 얼마나 고마운 일이에요. 선한 일, 베푸는 일. 그걸 누가 받는지 알 바 아니에요. 원래 이 베푸는 일이라는 것은 받는 자가 주는 자가 누구인지를 몰라야 한다는 거예요. 또 심지어는 주는 자도 내가 누구를 주었는지 기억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진짜 베푸는 거예요. 그걸 뭐 따지고 뭐 가서 인사하고 악수하고 그러면 얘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 베푸는 마음, 그 다음에 또 꾸인다는 말이 있어요. 이거는 좀 다릅니다. 저 필요한 사람이 있어서 내게 와서 요청을 했어요. 좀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요청을 받고 줄 때 그것을 꾸인다 그래요. 물론 그 사람은 얘기를 하겠죠. 이걸 내가 받고 일이 잘 핀 다음에 꼭 갚겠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가져가죠. 갚는 사람도 있고 못 갚는 사람도 있지. 그러나 상관 안 해요. 내게 꾸이고자 하는 사람 물리치지 않고 준다. 바로 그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옛날부터 손해를 입힌 사람은 잠을 못 자고 손해본 사람은 잠을 잔다는 거 아닙니까? 여기 주신 말씀 보니까 은혜를 베푸는 사람 복이 있는 사람, 꾸어주는 사람 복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은 <coughs> 잘 되나니 그 일을 공의로 하리로다. 너희가 영영 요동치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념하게 되리로다. 얼마나 귀한 말씀이에요. 베푸는 사람, 꾸이는 사람은 이렇게 영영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일이 잘 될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는 어떻게든 간 뭐 남의 거라도 갈취하면 되겠고 뭐 그거 빼앗으면 되겠고 사기쳐서라도 내 거 만들면 안 돼요. 남에게 손해를 입히고 그렇게 한 사람 잘 되는 법이 없어요. 나라든 개인이든 마찬가지예요. 베푸는 사람은 항상 베풀며 살도록 하나님께서 넉넉하게 주시고, 얻어먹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항상 빌어먹다 막 끝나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돼요. 마음이 후회해야 됩니다. 베푸는 마음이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것이 그 후손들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후손에게 뭘 주겠습니까? 재산을 주겠습니까? 뭐 지식을 주겠습니까? 내가 선한 일 하는 것이 바로 후손에게 주는 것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꼭 그 마음을 가져야 돼요. 저는 뭘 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무슨 농사를 합니까? 장사를 합니까마는 한평생 넉넉하게 사는데 늘 그때마다 가만히 생각해요. 우리 어른들이 지내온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저 조상 덕에 내가 이렇게 산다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 할아버지가 1년에 몇 차례씩 거지 잔치를 했어요. 그 유명해요. 소문났어요. 그 옛날에 거지가 많았거든요. 거지들도 그래도 1년에 몇 번은 좀 푸짐하게 먹는 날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 가서 얻어먹는 게 아니라 초대받아서 먹는 날도 좀 있어야 될 거 아니겠냐. 아예 마당에다가 이렇게 천막을 쳐놓고 음식을 많이 해가지고 아주 그냥 음식 잔치. 어떤 데는 사흘도 하고 나흘도 하고 일주일도 하고 그래요. 그렇게 해서 가는 사람 오는 사람 다 와서 이렇게 먹도록 해주는 그런 거지잔치야. 그게 돌아가실 때에도 일주일 거지잔치 한 번 더 하라 그러고 돌아가셨어요. <laughs> 장례식 하기 전에 일주일 내내 그 음식을 만들어서 동네 사람들을 대접했어요. 옛날에 먹는 게 어려울 때니까 그것이 아마 제일 큰 그 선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또 이 거지가 와서 무슨 달라고 할 때 보면 되게 쌀자루를 들고 오잖아요. 쌀자루를 들고 와서 이렇게 뭐 좀 주십시오 그러면은 저희 할머니가 계시고 어머니가 있거든요. 그 어머니가 이제 가서 주어야겠는데 할머니가 뒤에 있으니까 너무 많이 준다든가 하면 또 좀 눈치 보이니까 시어머니 앞이니까 뭘 갖다가 이렇게 주려고 하면은 할머니가 이렇게 보고는 야, 좀 더 드려라. 한 번 드리는 거 보고 또 가서 한 번 더 갖다 주는 걸 제가 많이 보았어요. 뭐 더 많이 주고 싶지만은 그래도 시어머니가 옆에서 있는데 그럴 수가 없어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야, 왜 이렇게 많이 주냐? 조금 줘라. 그 말은 들어본 일이 없어요. 좀 더 드려라. 아, 그 추운데 좀 들어와서 좀 식사하고 가라고 해라. 자, 그저 후한 마음, 좀 넉넉한 그런 마음이 돼야죠. 자, 이제 그 후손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그걸 잊지 말아야 돼요. 내가 가서 잔뜩 쌓아놨다가 뭐 스위스 은행에다 넣어서 넣어줘도 안 돼요. 그거는 없어진다고요. 그거는. 그러나 내가 선행으로 이렇게 할 때는 그 후손들이 다 복을 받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니 이렇게 후하게 할 때 흉한 소식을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그래서요. 흉한 소식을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그렇잖아요. 왜 우리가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혹은 무슨 어려운 일이 있다든가 하게 되면, 아니 내가 몹쓸 짓을 한 일이 없는데 왜 그런 말 하잖아요. 뭐 몹쓸 짓을 할 일이 없는데 왜 이런 일이 있을까? 이 얼마나 참 착한 마음이에요. 이 도덕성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선하게 살다 보면은 흉한 소식을 두려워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 마음이 굳게 정하리로다. 이런 사람은 빈궁한 자에게 주었으니 그 의가 영원히 있고 그 뿔이 영원하리로다. 자, 이 반대로 악인은 이를 보고 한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하리니 악인의 소욕은 멸망하리로다. 악인과 선인의 운명이 이렇게 구별되는 것이로시다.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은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로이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십니다.